왜 저, 참, 되지 않고. 예. 똥냄새. 똥냄새가 왜 이렇게 나?
돈 없어. 된다고.
와, 나비다.
아니요. 조심해, 수.
여기도 나비. 어?
안 떠고 있어?
대왕나비. 어, 여기 대왕나비. 어리, 어리.
괜찮아. 어, 조심해.
대왕나비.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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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 와, 움직이다. 어, 바퀴벌레. 바퀴벌레.
조심해. 떨어져.
어리. 이거, 이거. 우와!
이거 말.
오!
말벌집.
카바지.
말벌집.
카바지.
네. 정호치? 싫었지?
잠깐만. 똥기. 여기. 어, 그네다. 여기도 뭐가 있어. 어, 장수풍뎅이. 어, 엄마.
장수
누웠어.
네. 너 괜찮았고 하지 마.
어, 말벌이.
이렇게 하지 마, 정우야.
어, 어.
크리스마스 트리.
없네. 엄마.
뭐 있어?
어, 안 보여.
요것도. 그럼.
근데 벌레 안 무서운데? 응. 여기도 그.
여기.
오, 이, 이, 이. 음, 여기 나비가 있는 건가 봐.
조심해, 얼굴 조심해. 얼굴 아파.
여기, 여기 나비만 있는 곳인가?
얼굴 아파.
안 보여. 어, 어, 저기 나비 있다.
여기 참.
어디 있다 봤는데. 어, 난 못 봤는데. 어디 있을까?
그러니까.
어디 있다.
없어.
어, 어.
오늘 나비 없어. 어, 여기 또 있어. 노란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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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어! 응. 아,
어떡해.
엄마.
응.
어.
음. 네.
똥. 어, 똥.
안 추워? 괜찮아?
똥.
지금이 오백?
똥, 똥. 저기 똥. 똥.
정호야, 괜찮아. 좀 입하지 마.
어. 맞아.
어. 화장실.
어, 여기 아니야. 어, 어, 내가. 우와, 우와, 우와,
아빠 여기 음식 들어가면 되지.
음.
우와.
이거.
자, 엄마 화장실 갔어. 자, 들어가. 음.
어, 어, 정우야 이거 새로 생겼는데?
어, 이거 뭐야?
정우야 이것도 새로 생겼어.
에이, 여긴 아니.
아빠 이거 원래 있었던 거예요?
음.
어,
이거는요?
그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아빠 이건 아니에요.
음, 원래 없었던 거라고 생각해요.
음. Bearded dragon.
내가 커졌는데 볼 수 있다.
근데 나
거북이.
여기 있다.
작아서. 응.
아빠 제가 쭉 일곱 살 때 바로 볼 수 있는데요.
음. 자, 밑에도 있잖아, 정우야. 봐, 밑에도.
성살이랑 여기 볼 수 있다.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
어, 여기 엉덩이.
어, 하지 마. 어, 이거 없어.
너나 먼저 간다. 어, 저기 있다.
어, 이거 다 선보여라.
여기 있어.
야, 이거 뭐야?
찾은 거야. 여기 있다, 여기.
아깐 달팽이 변했는데.
여기 있어, 여기. 어, 여기 있다.
어, 이거 뭐야?
사막이 있어?
정말 여기 있어.
어, 그러네.
아, 뭐야?
여기로 와. 이쪽에서 볼 수 있어.
아니,
여기, 봐봐.
거기?
봐봐. 이쪽, 이쪽.
어, 뭐야? 왜 여기 안 움직여? 어, 찾아보고 있는데?
정말 여기 있는데 이거는
어, 이건, 이거 안 보이네.
이거?
이거, 매미 아니야?
아니, 안 돼.
야, 음, 이건 여기 안 보이네? 이거 뭐지? 모르겠는데.
거북이 잘 보여.
어?
어, 여기다 청개구리.
어, 깜짝이야.
왜?
어!
정우야, 이것 봐.
진우야, 진우야, 봐봐.
어, 이거 뭐야?
나와.
도마뱀 아니야?
진우야, 봐봐, 많이 큰 거.
이야. 다 외출 중이시구만.
하나 순 많이 커. 아, 너 저거.
어! 뭐야, 꽃게다!
이야.
응, 응. 하나 순 많이 커.
아, 잠깐만.
하나 줘.
이거 뭐야?
무엇입니까?
<laughs> 죽었어? 냥. 사람 하나 죽었어.
다 죽었어. 어, 과일 깼어. 과일 깼어.
너 탈피한 거야.
아?
Change skin.
저는 요것도 있는데.
음.
어, 뭐야? 우랑고야, 어? 어, 사마귀.
맞아.
정말 정말 여기 물고기 있잖아.
물고기? 어리 어리 어리.
다 뭉쳐있구만.
어, 거미줄.
없어지네. <laughs> 올라가. 오, 어디가?
여기 올라가. 아빠.
음. 진아 이거 봐, 몰려있는 것 봐, 여기 애들.
알아?
이쪽으로 와서 봐봐. 엄마 쪽으로 와서 봐봐.
뛰었어요?
어.
아빠 근데
어.
어, 야, 아야, 아야,
저기 있는 공충 미쳤어요.
그래?
아야.
개미다, 개미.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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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나 개미 맞아?
음, 음,
어. 어.
아빠 저기 있는 공충 미쳤어요.
드디어 있나봐.
와보세요, 아빠.
어, 진짜네.
응.
여기 있는 그냥 미쳤어요.
미쳤어?
여기 아예 올라가 버렸어.
세워, 세워.
엄마, 새우 움직였어.
진짜?
자기 공충에 자기 공충 올라가.
엄마, 새우 움직여 봤어.
응.
엄마, 번데기는 아니야.
아빠 정갈이 없는데요?
응.
정갈 하나도 없는데요?
봐봐. 안 돼.
정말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다 어디 갔나?
아마 아마 죽었는가 보네.
응.
돌아가셨나?
어? 잠깐만, 진아.
거미 안 돼.
아빠 여기 보세요.
어!
아예 올라가 버렸어요.
어!
응?
그러네.
여기 공중 왜 공중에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밥 먹는 거잖아.
아빠!
아유,
어, 거미가
응.
뭐야?
있어요.
어. 거미 나와 있네. 와.
그래.
봐봐, 준호 거미 보이지?
어, 이거 뭐야? 네.
거미.
깼네?
무당개구리.
에이, 개구리 봐봐.
똥개구리.
어, 움직인다.
저기 봐 있어.
똥개구리.
조용히.
아빠, 아빠가 맞아서 이 문 닫아놨나 본데요.
응. 어.
이제 없나 보네.
네.
안 먹어.
이제 자고 있는 것 같아요.
없다.
음.
어? 장수풍뎅이 해봐요?
이제 자를, 이제 잘 바꿔놨나 보네.
음.
내가 뭐
어, 여기 또 사슴 봐야잖아.
옛날에는 많이 찾았었는데. 어, 저 뒤에 하나 있다.
사슴벌레.
어디?
어.
이쪽 너무 보이지? 저거, 저거, 저거.
저 작은 거?
저거 큰 거.
큰 거?
맨 뒤에 있는 나무.
예?
보이지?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왕사슴벌레인데? 어, 여기 있다.
음.
여기 왕사슴벌레.
언제?
정우야, 사슴벌레가 두 마리 있어. 여기 봐봐.
어디, 어디?
여기 하나 보이고, 여기도.
어, 바나나 봐 있어.
응.
어, 어디 메롱 바나나 있어.
저 여기도 있어. 봐봐. 여기.
이제 나가서 골 타고 노래 가야.
아빠 이제 우리 밥 먹으러 가는 거예요?
아니야?
음.
저, 여기에서.
음.
예. 어? 여기다.